해별아, 잡고 치고 나가. 뒤에 빼지 말고. 지우야, 나와. 더 지금 사이드로 나와. 아까. 그래! 그래! 아야, 서준아! 왼발야, 왼발로 때리면 안 되나? 다시, 다시, 다시. 가운데 세를 받아! 잡아, 잡아, 잡아. 가운데 세를 오네. 접근하네, 접근하네. 바로, 바로 수비, 바로 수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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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니, 서준아. 방금 치고 왔을 때 더 치고 가다 왼발로 때리면 되지. 왜 오른발로 뛰려고 접어, 저기서.
끝까지 해라.
도현이 받아, 괜찮아. 자, 도현이 받아봐. 사이 새끼야.
가라, 이제. 저거 뺐으면 골인데.
빨리 뿌려!
아시야, 내려! 아시야, 내려, 수비를 하라고.
지우야, 앞으로 나가! 뒤로 나가네! 나가네, 너!
물로 빼라, 그냥. 오케이!
아, 저거 진짜.
이거 나와야겠다.
좋아, 좋아, 서준 잘했어!
사람 우리가 주면 안 되나,
서준아! 너가 뒤어, 뒤에, 뒤로 가, 뒤로.
판단이 어떻게 되겠나?
세별아! 길게 올려, 길게.
민준이, 아, 저기 승훈아, 가운데 들어와.
아니 서준아, 이서준 더 뒤로 와. 뒤로 볼 오는 거 보면서 들어가.
빵 먹을래, 빵?
한 번에 처리를
세별아, 붕 뛰어, 붕 높게 붕. 서준아 보면서 들어가, 보면서.
앉아.
이런 게 고, 고, 고!
어. 어.
윤호 나가면 안 돼. 윤호 나가면 안 돼. 윤호 뒤 불러. 윤호 이거 나가, 이거 나가.
한 번에.
해라 이서준, 해라.
제가 받아 내려가서.
세별아 그 나, 세별아 그 나 나가면 안 된다니까. 사이드로 가운데 지켜.
빨리 벌려. 한결 봐, 한결이 봐. 받아, 받아.
세별아 사이드 나가, 나가지 말라니까. 소호 보고 나가라고.
이거 먹어.
너 가운데 지키라고.
먹어, 먹어.
오케이.
또 몰라, 또 백, 백.
삼지호, 삼지호. 야, 뛰어, 뛰어. 돌아, 빨리.
앞에 패스.
또 내줘봐. 이게.
응. 응, 추, 추, 추.
일어나라.
Good, good.
넓게 가라, 넓게.
일 대 지면 안 돼. 몸으로 하라 했더니 발로 달래 또.
더, 더.
야 서준아, 움직임이 애매해. 완전 벌리던가, 아니 벌려서 벌려있다 자르던가, 벌려서 발밑에 받던가. 수비랑 같이 있잖아 계속.
이만해 바짝 가라, 지금. 가라.
패스 빨리 해야 돼. 빨리 뿌려.
누가 누구?
돌아서, 돌아서, 니가 돌아서 치고 가자. 반대, 반대 길게, 반대 길게, 길게.
이게.
도에 나와, 도에 나와, 도에 나와, 유지 나와 그냥.
도미야. 돌아.
추, 추, 추.
지우야, 나와 있어, 나와.
아, 여기 어디 어디 어디
거기 있어, 거기 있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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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엄마.
놔줘. Good. 해라, 속도 붙여, 류해. 니가. 좋아, 좋아, 소주 좋아, 세별이 패스.
얘가 중요한 게 아니야. 뒤에 게 중요한 거라고. 야, 또 공만 쳐다보고 나가지.
도현아, 너 가운데 지키고 있어.
야, 할수 없는 나오고.
아, 서준아, 뒤에 와 있, 서준아, 뒤에 와 있어.
음,
보고 들어, 보고.
굿.
야, 유승이 바짝 해야지, 그거.
안돼, 안돼.
도현아, 반대 봐, 도현아, 반대 봐, 몸 돌려.
더 해야 된다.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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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아, 내려, 내려.
차이 때려, 오른쪽.
가만히 서리, 가만히.
그냥 가.
굿.
앞으로, 저, 앞으로 보고, 잘 보고, 또 패스. 그렇지.
연결, 연결, 연결. 어이, 어이. 가봐, 더 가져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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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가.
소, 열심히, 안, 소, 소, 안, 소. 그냥 안 뛰나? 방금 너가 와야 되는 거잖아.
거기 나가라. 거기 나가라. 돌아. 이러면서 집중 좀 해라.
음, 안 먹어? 어.
서준아, 너 찬스한테 집중해, 집중.
음, 먹어.
앞으로, 앞으로!
음,
얘들아, 뒤로 와, 그냥 뒤로 와.
다시!
아, 볼 기다린다, 볼!
지금 한 번에, 지금 한 번에! 어디, 어디?
지금 발대, 발대!
돌아, 돌아, 돌아.
응?
소 나와야지, 윤, 윤호 나오지 말고!
음,
더 가져가, 더 가져가. 아우.
뭐 신고.
돌아, 더 가져가.
때려! 때려!
야, 오늘 내려가라.
알았어, 그만해.
이 하수형이 나온다, 안 돌아가나.
음,
어!
예!
뭐야?
맞다. 나 이제 툭.
윤호 나와, 윤호 나와, 윤호 나와.
앞으로, 앞으로.
또 나와, 소 나와! 소 나와!
더, 더, 더. 더 나가.
또 물러, 윤호 물러, 또 뒤로 물러, 윤호야, 뒤로 물러, 연우야!
지워 안 된다, 지워 안 된다.
뒤로 물러, 소 나와야지!
빨리.
가지마, 서준아!
준이, 준이.
아, 저, 아, 저기가, 으이씨.
서준아! 골키한테 혼자 막 가지 마!
가지러 가라.
쉽게, 쉽게! 쉽게!
이것도 그냥 줘라 했잖아. 해제해!
세별아 가운데 지켜! 열아, 나가.
넓은 데로 와라, 넓은 데로.
열아 가운데 지키고 있어. 아니, 나오지 마. 열아 나오지 마. 소가 나와, 소 나와, 소 나와, 일로 나와.
가져가라, 좀 빨리. 아, 좀 빨리 좀.
야, 잠깐, 잠깐, 잠깐. 서준, 서준을 가운데로, 서준을 가운데로.
사이드 백 올려, 사이드 올려.
올려, 소 안 올라가나.
아씨, 내라 수비를 하라고 그대로 했나.
길게, 길게, 높게, 높게.
아, 다리, 다리. 사이드로.
일어나 빨리.
공, 공, 가리, 공격, 공, 공, 공,
넘어가.
잡아, 잡아. 유자, 유자.
보이니까 쉽게. 보이는데.
나라, 나라. 앞으로 할거 안 하고. 올려라. 좀 올라가라.
세별 나오지 말라고.
돌아.
윤아, 이 여기 형 나가, 윤호 나가, 윤호 나와, 윤호 나와.
야, 이제 준비해.
지금 유초가, 유초가.
네가 뺏어라, 김원이.
아, 세별이 몇 건데.
천천히 하다가. 아, 더해. 야, 야, 더 가져가다가 해야 된다고.
도현아, 이것도 시켜주면 안 되지. 언제까지 불러?
음, 음,
어? 버스는 늦췄다가 얘 붙여놓고 드리블하고 마무리하면 되지.
아니, 나가, 내려, 내려.
야, 동호야 나가라. 나가라.
세별 가운데 지켜. 내려와, 내려와. 서준, 한 칸 내려와.
음.
안으로 가라. 진짜. 가라. 가르쳐줘.
싸워줘야지 같이.
아, 이게 한 번에 처리되면 나와라.
돌아서, 돌아서, 그대로 돌아서.
아, 아, 아!
윤호야, 윤호야. 수비 없는 쪽으로 돌아줘야 되잖아, 그치?
한결이, 한결이 가야 돼. 뭐냐? 또 나가고 이제 들어.
김도현 멘트를 어디서 잡냐?
이거 색깔 봐라, 이거.
김도현 반대로 잡아야지!
저 일어나와! 나와! 에, 지금 가운데 들어가. 서, 서주 나와 있어. 나와 있어, 이서주 나와 있어. 지금, 지금 안으로 밑으로 가서. 내려! 내려! 붙어! 그냥 가, 서주 그냥 가! 그냥!
그냥!
야, 머리! 이서준!
기다려, 승훈이 기다려.
이서준! 너 무섭나? 머리 딱 대면 되잖아.
내려가봐, 사이드, 사이드.
반대로 세별아! 세별아 밑으로, 세별 밑으로, 세별 밑으로, 세별 밑으로! 원투! 아이!
음, 엄마한테 하자.
이대! 아, 이 세별 생각이 너무 많다!
아, 간식 먹을까? 앉아봐. 간식 먹을래, 아랑이?
저기 나가, 저기 나가! 나가, 저리 괜찮아! 세별아! 아니, 저기서 이 서준이랑 원투 받고 나가면 되잖아.
형아니, 형아.
반대로 봐! 해, 세별 다 또 나가, 이서준!
이거 나갈 생각. 이제 반대로, 반대로. 가져와, 가져와라, 가져와라.
네, 전진, 니가 전진, 니가 치고 가!
한결이 내줘, 한결이.
반대, 다시 반대! 어디서 패스를 주냐, 도현이나.
일로 와라, 있잖아, 좀. 아. 일로 오라고.
세별 발대. 아, 아, 또 공간, 공간 세별 받아 나와서. 돌아서, 야, 돌아서, 돌아서. 새끼야, 이거, 새끼야. 또 안으로 잡아, 안으로 잡아, 안으로 잡아, 안으로 잡아.
따라가라, 따라가라.
아, 그 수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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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세별 끝까지 가, 끝까지 가, 세별 끝까지 가. 민호 나와, 민호 나와.
예, 예,
세별아. 너 가운데 그 아, 그렇게 다루면 되는데. 다녀가 때려, 다녀, 다쳐. 때려, 때려.
그래.
쭉 가봐, 쭉 가봐.
와. 볼, 볼.
소가 또 소가. 돌아서, 야 돌아서. 아, 이거 먼저 받으면 되잖아, 이 선수들아.
가자, 니가 해라. 돌아, 돌아, 돌아. 와, 그
돌아. 다시, 다시 나가, 이소준.
나이스. 움직여, 움직여. 붙어놓고.
어, 빨리 먹어, 빨리 먹어. 어, 빨리 먹어. 어, 엄마 전화할게.
서호야 내려가줘야지, 서호야. 앞으로 잘 잡아, 앞으로 잘 잡아가. 또 보이는데.
반대 봐. 기어가, 기어가. 그냥 조금 더 해줘. 널 반대도 봐.
나가, 오버리 나가, 세별이. 아,
흘려, 흘려.
빨간 늦어져. 마마.
몸을 좀 가져가든가.
세별 한 칸 나가, 세별아.
뛰어, 뛰어. 김한결.
음, 엄마 다 할게.
상당히 잘해. 빨리.
윤호 딱 나와, 딱 딱 따라.
알았어, 엄마한테 가자. 조용히 쉬.
덤비지 말고 윤호.
어, 엄마한테 가자.
덤비지 말고.
응, 엄마한테 가자. 어. 그러니까 엄마한테 쉬, 쉬. 알았어. 형, 형, 한길이 형아, 저기 있네. 한길이 형아. 한길이 형아 슛한다. 이것 봐.
멘트 잡아, 세벨 멘트 잡아, 멘트 잡아, 잡아. 윤호 더 앞에 한 발 나와, 윤호 나와. 더, 더, 더 나와, 윤호.
이제 이 사이 듣고 저거만 먹어, 저거만. 이 사이 이제 돌아. 어디가 쳐도 아. 넓은 데 나와야 돼 지금. 벌려라 지금.
와야 돼, 윤호 미리 와 있어, 미리 와 있어, 미리 와 있어, 윤호 일로 미리 와 있어, 미리 와 있어, 미리 와 있어, 미리 와 있어, 미리.
한결이 가라, 위에서 가라, 위에서. 돌려, 돌려, 돌려. 한결이 주고 돌려놓으면 돼.
말고 세벨 받아서 가야 된다니까.
아직 내려가라.
자, 오발 나가, 세벨이.
뛰어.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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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결 움직이.
딴 팀이야, 딴 팀.
괜찮다.
밀자, 받아라, 밀자. 전화. 어이. 아니 그래 처음에 강하네 와. 어? 넓은 데로 와야 열린다.
전진, 이거 전진, 전진하다가.
대라 가라, 대라 뒤쪽으로 써.
거기다. 해.
준이가!
집중.
준이! 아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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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뭐가 급한 상황이고? 이게 급하나 저게 급하나? 준이야, 어? 이게 급하나 저게 급하나? 얘 버리고 가야 되는 거 아이가 그러면? 아, 공으로 골랐는 거 아이가 지금?
윤호 와, 윤호 와, 왔지 마. 너 불러, 윤호 불러. 다시 나가, 다시. 펜. 얘들아, 코치 인사하고 와.